자, 참동계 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봅시다. 대략 이제 아웃라인을 좀 잡아서 계속 가야 되니까. 주역참동계를 중국은 한 왕조마다 그 왕조 시기에 저술들이나 학자들을 기록하죠. 그래서 신당서, 구당서 뭐 이런 말 들어봤죠? 한서, 예문지 이런 말 들어봤죠?
네.
한 시대의 사상이나 저술이나 사상가를 정리하는 역사가 있어요, 중국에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어디에 서록에 등장하는가 뭐 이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얘기를 해요. 정사에서 등장하지 않아요. 등장하지 않다가 구당서, 신당서에 처음 수록돼요. 이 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특정한 왕조는 그 왕조 시대가 끝날 무렵 또는 그 왕조 이후에 그 왕조 시대의 사상이나 책이나 사상가들을 정리하는 중국의 정사의 기록법이 있는데 그걸 정사라고 하죠. 그 정사에 등장하지 않다가 구당서에 처음 나오고 신당서에 처음 나온다. 자, 그 다음에 5대 시기, 아까 팽효가
예, 후촉, 예.
후촉이라고 그랬어요? 5대 시기 후촉의 팽효라는 사람이 주역참동계 분장 통진이, 주역참동계 분장 통진의라는 책을 처음 출간하는데, 이때 팽효가 편장을 확정해요. 편장을 확정한다. 이 말은 우리가 보고 있는 주역참동계가 뭐 90장이 있고 90장 뒤에 정기가라는 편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고 뭐 이렇게 편이 지금 체제로 되어 있는데 이 90장 체제를 만들고 90장 장을 90장으로 나누고 뒤에 정기가라는 것을 붙여요. 정기가라는 편을 붙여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체제로 처음 만든 사람이 팽효이다. 그래서 이 팽효의 주역참동계 분장 통진의로부터 이후 송나라 오면 송나라 주희라는 사람, 진치어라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또는 사고전서라는 체제 안에 이 편 체제를 그대로 따르고 있다. 그래서 중국 안에서는 팽효의 주역참동계 분장 통진의를 주역참동계 주석 중에서 최고의 주석이라고 말한다. 최고의 주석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한다. 이로부터
가장 오래된 주석이다.
가장 오래되면서 최고로 잘된 주석.
제일 뛰어났다. 예.
근데 이게 청나라 말기까지 중국의 학자들이 계속 주석서를 쓰는데 주역참동계 주석서는 총 300종에 가까워요. 300종에 가까운데 대표적으로 잘된 주석이라고 평가해서 뽑은 게 33가주 주역참동계라는 제목의 책이 있어요. 33가주. 중국 역사에서 33명의 학자들이 주역참동계를 주석한 것을 따로 selecting해서 책으로 묶은 책이 있어요. 그 책도 뭐 가지고 있는데 양이 또 어마어마해서 그래요. 자, 여기 이제 지금 주역참동계 역사가 구당서 이후부터 수록되기 시작한다. 그전에 수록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5대 구촉 시기 팽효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이 책을 쓰면서 편장 체계를 확정했다. 이 편장 체계가 청나라가 끝날 때까지 표준이 되어서 계속 이 편장 체제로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서 주석을 했다. 자, 됐죠? 그런데 이제 조선의 서명만이 이 편장 체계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서 다시 재구성하죠. 그제 참동고예요. 제가 이제 번역을 했는데 그 참동고라는 책안은 이 편장 체계를 따르지 않는다. 그 정도 얘기해놓고, 자, 이 서몽 얘기를 했고요.
이건 정사예요, 정사. 저는 이제 정사에는 수록이 되지 않았지만 여러 시대의 사람들이 책을 쓸 거 아니에요, 그죠? 책을 쓸 때 주역참동계를 인용하고 있나? 당연히 있겠죠. 이건 정사고, <laughs> 정사가 아닌 개인 문집에는 주역참동계가 다양하게 인용되고 평가되고 말해지고 있다. 자, 우번. 우번은 한나라 말, 동한, 한나라 말기하고 또 어느 시대까지 살았어요? 한나라 끝나고 나서도 살았잖아요. 정선생님 잘 알잖아. 논문 쓰고 있잖아, 지금.
아직 5번으로 안 넘어갔습니다. <laughs>
아니, 자기 쓴 논문 나보고 읽어달라고 들고 왔을 때 우번이 어느 시기라고 얘기해놨더만 뭘.
네. 동한말이라고 써놨습니다.
아, 동한말, 오케이. 그래, 동한말. 동한이란 말이 후한이죠.
예.
이 사람이 이 한나라 이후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시기를 동한으로 볼 것인지, 한 이후에 오나라로 볼 것인지, 이런 논쟁이 있어요. 이 사람이 주역참동계를 주석하죠. 이것을 주석해요. 주석했는데 전해지지 않음, 전해지지가 않아서 주석했다 라는 기록이 있는데 이 주석서가 남아있지 않고, 이 우번은 역학자이죠. 뛰어난 역학자인데 이 사람이 역을 정의를 일월위역이란 말을 쓰죠. 역이란 역에 대한 정의를 이걸 사용하죠. 아까 뭐 얘기하던 대로 뭐 변역이에요, 뭐 간역이에요, 뭐 불역이에요, 이런 얘기 했었던데 그런 정의를 선택하지 않고 역은 일월위역이다라고 말하는데 이 말의 근거를 여기서 가져와요. 우번이. 그럼 다시 우번이라는 사람이 동한시대 한나라 말기에 살았고 한나라 끝난 이후에도 살았지만 이 사람이 최초 주석을 했다라는 기록이 있고 이 기록이 전해지지 않을 뿐이다 라고 하면 주역참동계 이제 뭐 후한식이든 뭐 그 이전에 있었던 뭐 그런 걸 또 방증하는 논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당나라 육등명이라는 사람이 이걸 주석해요. 주석하고 이건 남아있어요. 육등명의 주석은 남아있는데 이 사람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등명이 우번이라는 사람이 여기 우번이라는 사람이 이걸 주석하면서 우번이 위변에 귀자를 붙여서 위자. 그러니까 우번이 위변에 귀자를 붙여서 위, 백, 양. 이게 원래 백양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우번이 했다는 거야. 이자를 위백양에.
아주 뛰어나다는 걸 보여주려고 붙였네요. <laughs> 진짜.
글쎄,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위백양이라고 위백양을 풀고 이 의미를 여귀 귀신과 함께 할 정도의 사람, 뛰어난 사람, 신들린 사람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여기는 신들린 사람, 이렇게 풀이를 했다. 우번이 그랬다. 위백양을 소개할 때 그랬더라고.
근데 저런 자료가 있는데 어떻게 화학적으로 뛰어나다고 청대에 쓰여진 거라고 <laughs> 주장을 어떻게 하지? 저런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당나라 시대 육등명의 얘기야.
예, 그런 거예요. 아, 저런 자료가 있으면은 청나라 때까지 내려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저걸 알았다면.
자, 들어봐봐. 그래서 육등명이라는 사람이 우번이 이걸 주석하면서 서문에다가 위백양의 위라는 것은 이변에 귀자를 붙여서 위가 돼서 위백양이라고 이름을 된 건데, 이 위자의 뜻은 귀신을 부리거나 뭐 귀신에 들렸거나 이 정도의 의미로 역이라고 풀이를 했단 말이에요. 위자를. 그랬는데 육등명 자신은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렇지 않다. 도를 깨달은 이후, 도를 깨닫고 여기위령, 이렇게 말해요. 귀신의 왕, 귀신을 부리는 뭐 높은 사람 이라는 의미로 나는 해석한다.
제갈공명급 됐나 보네요.
육등명 그렇게 서문에 쓰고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단약을 만드는 행위 안에서 천지의 구조와 천지의 시간적 변화와 만물의 성정이나 뭐 성질을 다 파악해서 단약을 만들어서 단약을 복용하여서 신선이 되었다라고 할 때 이 신선이라는 게 우번은 귀신에 들렸거나 귀신과 같이 한다라고 풀이를 했는데 육등명은 귀신을 부리는 사람으로 풀이를 한단 말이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럼 이제 선이라는 게, 신선이라는 게 그 이미지가 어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선의 이미지?
산에 계시는 <laughs> 보리기 정각이.
흰 수염, <laughs> 흰 도포를 입고 <laughs> 발구스럽게 사는 사람.
그 산해경이나 뭐 이런 책에서는 이 팔에 털이 돋고 날개 쪽에 털이 돋아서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사람, 뭐 우인 이렇게 얘기해요. 우인. 우인. 그래서 시공이라는 걸 초월해서 자유롭게 다니는 사람, 죽고 싶으면 죽고 살고 싶으면 사는 사람, 죽었다 다시 살 수 있는 사람 등등으로 표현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유백양이 친구 둘이 하고 개 한 마리 하고 산에 들어가서 셋이서 단약을 만드는데 친구들이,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하도 오래 걸리니까 믿지도 않고 이러다가 그래서 단약이 다 완성됐는데 믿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밑에 다른 집에 가서 뭘 구해오는 사이에 단약을 먹고 개도 먹이고 그래서 개하고 쥐하고는 신선이 되고 뭐 제자들은 되지 못하고 뭐 그런 나중에 신선전 얘기 나오잖아요. 그때 이 위라는 게, 위백양의 위라는 게 이러한 의미로 해석한다라는 것은 신선으로 해석한다는 뜻이겠죠. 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사고전서 총목 안에 사고전서 총목이라는 것은 사고전서를 모든 책을 요약해서 요약본을 모아서 놓은 게 사고전서 총목이란 말이에요. 총목. 그 총목에서 주역참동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역참동계를 요약해서 한 말이에요. 참동계. 제요 그러죠. 제요. 제요. 이게 요약했다면 abstract이에요. Abstract. 제요. 끌어낼 제, 핵심을 뽑아냈다 이 말이에요. 제요가. 사고전서 총목 주역참동계 제요라는 게 뭐라고, 그런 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번이 역을 주석하면서 일을 위역이라고 하였다. 이 구절 말고는 일을 위역이라고 말한 다른 학자는 없다. 그런데 우번이 이렇게 일을 위역이라고 말할 때 그것을 이러저러한 책의 근거를 밝히고 있지는 않다라고 기록하고 있어. 이 책 말고는 다른 것을 밝히고 있지 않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갈홍. 갈홍은 갈홍이 언제식인지 뭐 위진식인가?
포박자.
갈홍 포박자가 위진식 때 책인가?
유진, 유진.
에? 위진이에요? 위백양도 기록하고, 신선전 뭐 이런데 다 참동계를 말하고 있어요. 참동계를 말하는데 포박자라는 책이 도교의 저수지잖아요. 갈홍 이전에 있었던 모든 도교 경전들을 다 소개하고 정리하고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쓰고 있는데
동진시기가 같은 건가요?
동진식이 아니에요.
갈홍이 동진시기로 나오는데요.
동진시기는 5세기, 6세기쯤.
동진시기 갈홍으로 나오는데?
네, 동진시기. 이런 걸 못 외우는 진짜 맨날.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알고 계시면 되지. 뭐.
그 포박자는 어쨌든 도교 갈홍 당시 갈홍까지의 도교의 모든 이론들, 책들 뭐 이걸 다 요약하고 소개하는데 위백양 참동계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말하지 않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떻다. 신선전에도 이백양이 신선이 된 내용을 기록하고 있죠. 도홍경의 진인고, 도홍경.
진고 이 책에서도 요약하고 있고, 북제 시기에 안지추의 안씨 가운에도 소개하고 있고, 다 소개하고 있어서 적어도 이렇게 말하면 당나라 이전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집에 주역참동계를 인용하고 있고 소개하고 있고, 자기들이 필요에 따라 역을 재정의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다. 다만 정사에서는 구당서, 신당서에 처음 수록되고 기록된다. 여기까지 정리를 일단 할게요.